마, 씨, 인원, 인원 다섯 명 나오는데 니들 빠져.
아니, 아니, 지금 딱 지금 우군 밀고 있는 타이밍인데 빠지면
지금 우- 우군이 지금 못 빠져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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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그래, 해. 그래, 해.
공,
지금, 지금 적 영체까지 완전 밀었어요. 우리 영체에서부터.
그래.
애들 다 지금 중상당하고 있을걸요? 나가,
고고고고.
다른 사람은 오고,
어휴, 씨, 영체 안에 장난 아니네.
음이, 음이, 음이 죽는다, 그냥.
이,
뭐, 탕약이 아직도 남았냐?
와.
십 분, 십오 분짜리가.
영체 누구 확인 한번 하지.
맹인데요?
나이스, 나이스. 와, 우군 영체, 저 영체 다 싹 쓸렸다.
아직 올 시간,
어.
아직 올 시간 안 됐어요. 그러니까.
적 셋이네요.
오네.
달리면 되겠네요.
좋으니.
적 셋.
아, 소봉이 죽었어.
여기, 여기, 계룡이 여기 숨어 있어.
칠 대 사.
요번에도 대장 바로 따.
계룡이는 내가 잡고 있을게요.
음, 사람이는 달려봐야 필요가 없다, 쟤는.
허저,
평소에 열심히 뛰어가지고 만점이나 해. 이 아자는 누구야? 아자.
야, 좌군 필타임이 기가 막히다, 진짜.
어.
뭐야, 누구, 웬 이상한 검기, 허접 검객 영방하고 있는데?
아니야, 지금 나랑 같이 뛰고 있어.
허접 검객 있어, 허접 검객. 영채.
어.
우리도, 우리, 야, 우리도 허적 관객 하나 있잖아.
<laughs> 피 따는 것 봐.
아이씨, 망반을 차고 쟁이랬구나?
기대 깨라.
강성님 그때, 녹았다. 좋으니. 뭐야?
오우씨.
얘 뭐, 벌써 포장했어?
야, 피너가 또 나, 야, 피너가 나 붙잡고 또 못 올라가게 한다.
뭐야?
난 탐보로 겁내 튀어서 올라가면 되지, 이 새끼야. 어우, 죽겠다.
<laughs>
어우씨. 야, 개피 돼서 올라온 거 봐봐, 나. 씨. 어우, 씨. 청구장한테 와서 겁내 많, 어우, 씨.
어,
아, 계룡이하고 놀면서 만점 채웠어.
어, 잘 죽인다.
그러고 보니까 흑풍학기가 안 보이네?
허적 관객.
딸피 잘 죽인다.
아, 저 허적, 허적 관객 저거 뒤질라고 어디서, 이씨. 삼 차 디스크. 야, 아, 우리 아자랑 싸움 붙여.
<laughs> 그냥 녹아.
어, 와서 당기도 주고 고마워.
아, 이거 좋았는데. 우리가 저 마지막 적들이 좀 많네. 영체에서 부활하려는.
그치.
다, 어, 씨.
좋으니.
오씨.
야, 나, 야, 나 넉배 좀 시켜.
오, 뭐, 뭐, 뭐. 아니야.
대장님 따게.
어, 너 또 단계 나왔다.
어허.
어, 기름이 컨이 겁나게 좋아졌는데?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끝났어요?
음.
보급?
끝냈지.
아.
자.